안녕하세요. 창의미술 공예 강사 전상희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아크릴 공예로 작은 무드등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크릴 공예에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무드등을 만들어 볼 텐데요. 아크릴 무드등은 아크릴 판과 철필을 이용해서 아크릴 판에 그림을 그리고 LED 무드등을 연결해서 철필이 지나간 자리에 빛을 모아 그림이 나타나게 하는 마술 같은 수업이에요. 자, 지금은 이렇게 그림이 없어 보이지만 불을 켰을 때 그림이 나타나는 마술 같은 수업이 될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부터 철필 사용하는 방법과 그리는 방법을 소개하면서 우리 친구들과 아크릴 무드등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선생님과 함께 그림을 그려볼 텐데요. 선생님이 철필로 그림을 그리기 전에 먼저 우리 친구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종이에 펜으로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철필은 자, 빨간 색깔 마개를 열어보면 이렇게 뾰족한 진짜 말 그대로 철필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림 그릴 때 연필이나 뭐 사인펜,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리는데 아크릴판에는 이 철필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거예요. 철필 끝이 상당히 뾰족하기 때문에 혹시 펜을 든 상태에서 친구가 불렀을 때 친구야 왜? 하면서 친구들이 다칠 수 있어요. 그 부분은 꼭 조심해 주세요. 자, 이제 철필로 그림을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줄 거예요. 자, 선생님의 펜이 철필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선생님이 준비한 하얀 도화지가 아크릴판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도화지에 그림을 그릴 때는 자, 이렇게 쉽게 그림이 그려지지만 아크릴판에 철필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때는 아크릴판이 상당히 딱딱하기 때문에 그림을 쉽게 그리기 힘들 거예요. 자, 선생님이 쉽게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줄게요. 자, 선생님이 아크릴판에 철필을 들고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자, 철필로 그림을 그릴 때 손에 힘을 주지 않고 철필로 그림을 그리면 철필에 뾰족한 얇은 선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손에 힘을 꽉 주고 철필로 그림을 그리면 철필도 이렇게 두꺼운 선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철필로 그림을 그릴 때 동그라미 그리기가 어려워요. 자, 펜으로 그릴 때는 이렇게 쉽게 그릴 수 있지만 철필로 그림을 그릴 때는 동그라미가 이렇게 모양이 있으면 철필로는 끊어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끊고 쉬었다가 끊고 쉬었다가 가고 끊고 쉬었다가 가고 그림을 그리고 쉬었다가 다시 철필로 조금씩 조금씩 그림을 그려줘야지 동그라미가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그림을 그릴 때 색연필이나 사인펜으로 색칠할 때 색칠도 하죠. 철필로도 색칠을 할 수가 있어요. 동그라미, 뭐 세모, 네모가 있으면 철필로 색칠하는 방법도 연필이나 사인펜으로 색칠하는 방법과 똑같이 아래쪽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주면 되는데, 자, 철필이 무겁고 또 힘 조절을 해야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리면서 색칠하기는 힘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처음 연습할 때는 자, 한쪽 선으로 위에서 아래로 빗금으로 색칠을 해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빗금으로 색칠을 해주고, 자, 그림이 완성됐으면 다시 한 번 더 지나가지 않은 부분을 촘촘하게 채워서 색칠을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잘 되는 친구들은 그 다음 반대 방향으로도 빗금을 그려서 색칠을 완성해 주시는 거예요. 자, 선생님과 함께 아크릴판에 직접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릴판에는 아크릴판을 보호하는 투명한 필름들이 붙어 있을 거예요. 자, 아크릴판 위쪽을 손톱이나 아니면 철필을 이용해서 조금 그어 주시고요. 다시 손톱으로 필름을 제거해 주세요. 필름은 양쪽 모두에 붙어 있어요. 자, 필름이 벗겨진 후로부터는 아크릴판에 상처가 날 수 있으니 조심해 주세요. 자, 한쪽을 벗겨냈고요. 돌려서 다른 반대편에 있는 필름도 제거해 주세요. 자, 이렇게 앞뒷면에 필름들을 모두 벗겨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아크릴판에 그림을 그려볼 텐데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이 쉽게 그릴 수 있도록 도안북도 보내드렸어요. 도안북에는 다양한 그림들이 있는데, 자, 하나씩 넘겨보시면서 내가 그리고 싶은 도안을 찾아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어린 왕자 그림은, 자, 선생님이 샘플로 그린 그림이에요. 그리고 또 넘겨보면 동물들도 있고 고래 그림도 있을 거예요. 자, 이 중에서 그림을 하나 선택해 주시고요. 선생님은 이번에는 하트 모양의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그림을 선택하셨으면 아크릴판 아래에 놓고 아크릴판을 올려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때도 아크릴판을 보시면 위, 아래가 있을 거예요. 자, 어느 쪽이 아래로 보시면 되냐면요. 자, 위쪽은 평평하고요. 아래쪽에는 LED 등에 꽂을 수 있는 홈 부분이 있어요. 자, 이렇게 LED 등에 꽂아야 하기 때문에 아래쪽 부분에는 위쪽보다 볼록 나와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놓고 도안 위에 올리신 다음 그림을 그려주시는데요. 혹시 그림 그리다가 흔들릴 것 같은 친구들은 테이프가 있으시다면 테이프로 고정을 하고 활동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철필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이번에 고른 도안은 직선만으로 만들어진 도안인데 우리 친구들도 하트 모양의 도안을 고르셨다면 직선을 이용해서 하트를 완성해 주시고요. 부분 부분 색칠해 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자, 선생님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철필을 쥐고 손에 힘을 준 상태에서 도안을 돌리면서 작업하시는 게 편할 것 같으세요. 도안을 따라서 철필로 그림을 그려주세요. 자, 지금 이렇게 선 하나를 그렸고요. 자, 다시 도안을 돌리고 도안을 따라서 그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선생님은 철필로 선 한 부분만 따라 그렸어요. 자, 선생님이 도화지에 다시 설명 한 개를 더 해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얇은 선으로 하트 한 개를 그렸다면 선생님 저 선 너무 얇은 것 같아요 라는 생각이 드는 친구들은 이 선 주변을 다시 한번 따라가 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미 그려진 선을 또 따라가기 힘들 때는 그 주변에서 철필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선을 두껍게 만들어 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한 번에 따라가지 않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트 라인을 두껍게 만들어 주실 수도 있으세요. 자, 선생님이 철필을 이용해서 한번 활동해 볼게요. 선생님도 하트 라인이 얇게 그려진 것 같아서 자, 이때 철필로 처음에 그린 선을 따라서 그 주변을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주세요.
네, 이렇게 보면 우리 친구들이 아크릴 판이 불투명해지면서 하얗게 벗겨지는 것이 보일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선을 두껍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을 두껍게 만들어 보았고요. 중간중간 LED 선을 연결해서 우리 친구들이 만든 결과물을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선생님이 살짝 떼어서 선생님의 하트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선생님이 지금 그린 하트는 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선이 얇은 것보다 조금 더 두꺼운 게 훨씬 예뻐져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은 조금 손이 아프겠지만 철필을 이용해서 선을 많이 그릴수록 그림이 예뻐지니 우리 친구들 예쁘게 한번 더 그려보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하트 모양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이렇게 지금 철필을 이용해서 도안을 모두 따라 그려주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혹시 하트 도안을 따라 하거나 아니면 아래쪽 회전목마를 따라 그리거나 선생님이 보여준 어린 왕자 도안을 따라 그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 부분에서 자기가 색칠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자연스럽게 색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하트 안쪽에 삼각형 두 개를 색칠해 볼 거예요. 선생님이 설명해 준 방법처럼 처음에는 빗금을 이용해서 위에서 아래쪽으로만 색칠해 볼게요. 한쪽 방향으로 모두 그어주세요. 자, 그리고 다른 방향으로 또 빗금을 다시 그어주세요. 이렇게 두 번 왔다 갔다 하면 아크릴 판이 많이 파였을 거예요. 이때는 우리 친구들이 손에 힘을 조금만 더 준 상태로 그림 그리듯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색칠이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LED 무드등을 연결해서 확인해 볼게요. 자, 테이프로 아크릴판을 떼주시고요. LED 무드등에 무드등 아크릴판을 꽂아주세요. 자, 그리고 불을 연결했을 때 지금 색칠한 부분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불을 연결해 보시면서 아, 내가 이 부분은 더 색칠해야 되겠다 라는 부분을 찾으셨다면 지금부터 한번 다시 끝까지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이렇게 해서 하트를 완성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고, 자, 아크릴판에 글씨를 써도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활동한 날짜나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써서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름이나 활동한 날짜는 이 아래쪽이나 아크릴판 라인에 조그맣게 따라 써주실 건데요. 선생님은 수다쌤이기 때문에 영어로 SD라고만 한번 적어 볼게요. 자, 끝쪽에다 조그맣게 SD라고 적었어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하트 모양의 아크릴 무드등을 만들어 봤는데요. LED 무드등에 연결하면 이렇게 하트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자, 선생님이 처음에 보여줬던 아크릴 무드등과 함께 연결해 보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양한 도안으로 예쁘게 그림을 그렸을 것 같은데요. 하나가 있을 때보다는 두 개가 모여 있을 때가 훨씬 예뻐요. 우리 친구들 모아서 함께 봐도 예쁠 것 같아요. 자, 아크릴 무드등은 독서 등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책을 많이 읽는 습관으로 우리 친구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이 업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크릴 무드등 만드느라고 우리 친구들 수고했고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다른 만들기 활동으로 찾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감사합니다.